도와주세요!
일로 와봐, 김서. 일로 와. 그렇지. 좀 가까이 와, 여기. 여기 앉아. 거기 앉을 거야. <laughs> 알았어. 자동 심장 충격기라고 써있네. 에이디. 좀 뜯어볼게. 자, 열면 누구처럼 생겼어? 심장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뭐가 있어? 빨대가 있고, 빨대는 어떻게 쓰는지 일단 보자. 그 다음에 사용 방법, 그 다음에 자동 심장 충격기 패드. 어, 이게 자동 심장 충격기라고 하는 거야.
이거 이렇게 꽂아서 그러면.
구성은 이렇게 돼. 그렇지. 한번 해볼까? 아유, 아빠 심장이 멈출 것 같아. 자, 이렇게. 자, 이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쓰러졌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어디서 심, 심폐소생술을 배운 거야? 어디서 배웠어요?
아니,
어린이집에서 배웠어요? 우리 아기들은 중요한 게 없어요. 뭐 의식 확인이나 이런 건 생략하고.
나 아니, 아닌데.
<laughs> 아니에요? 그러면 다 알려줘? 어깨를 두드리면서. 어, 괜찮으세요?
괜찮은데요?
어머! 숨을 쉬는지 봐야 돼. 숨 쉬는지? 숨 안 쉬니까? 가슴 압박을 해야겠지? 가슴 압박을 할 때는 여기 검은 점 검은 점이 있잖아. 그지? 젖꼭지와 젖꼭지 사이에 가운데 여기를 자, 자기 편한 손으로 해서 일 초에 두 번 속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런 속도로 눌러줘야 돼. 아, 한 손은 놓고 한 손 깍지를 껴. 깍지. 그렇지. 일어나 조금 이렇게 아빠처럼 이렇게 무릎을 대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눌러줘.
어?
어, 소리 났다. 그지? 여기가 소리 나는 건데. 소리가 나는데? 아빠 봐봐. 자, 봐봐. 소리 잘 나지? 우리 서준이?
밟아도 되겠네.
아, 아니, 밟으면 안 되지. 아, 김서 일로 와봐. 서하든 이렇게 일로 와. 어이치. 자, 김서하도. 여기를 딱 눌러. 빡. 하나. 오빠가 한 것처럼. 하나, 둘, 셋. <laughs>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하지? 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.
일일구에 신고.
아, 이 사람한테 하면 어떡해.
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.
잘했어. 하나, 둘, 셋, 넷. 잘하고 있어요. 그러면 자, 구급대원이 타고 구급차가 옵니다. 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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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요. 그러다 구급대원이 와가지고 자동심장 충격기를 딱 연결을 합니다. 자, 쇄골 밑에 붙이고요. 좌측 가슴 밑에도 붙이고 전원을 킨 다음에 심장 삑! 하면 어떻게 해요? 후! 살아났어요!
이, 음, 집으로 데려다.
어떻게 해야 돼? 그 다음에는? 어? 그 다음에 병원도 한번 가봐야겠죠? 한번 쓰러졌으니까. 그러니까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가봐야 돼요. 알겠습니까?
잉크. 어, 잉크. 잉크.
아빠 아니다. 아빠 빨리 살려줘. 아빠 빨리 살려줘. 아빠!
감사합니다.